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 길잡이TV 우남부동산입니다. 이번엔 조금 긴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보여드리고 싶은 풍경이 많아 욕심을 좀 내봤습니다. 하늘길로 이름난 순창 용궐산과 섬진강 장군목을 발아래 둔 이름도 예쁜 순창군 동계면 어치리 소박하고 예쁜 전원주택입니다. 산 아래 첫집입니다. 표시된 이치의 주택입니다. 3개월만 머물러도 마음 안에 있는 찌꺼기까지 전부 없어질 것만 같은 그런 곳입니다. 지상으로 내려옵니다. 시멘트 포장된 본 도로부터 해당 주택에 포함되는 토지입니다. 보전관리대지 658제곱미터, 약 199평입니다. 연면적은 28평으로 2013년 사용 승인된 단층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광주, 남원, 전주까지 모두 차량 약 40분 정도 소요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섬진강 장군목 유원지까지 도보 5분 거리, 용궐산 치유의 숲까지는 1.6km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의 경계를 따라가며 영상으로 살펴드리고 있습니다. 섬진강변을 따라 도로 정비되어 있고요. 마을 도로 양호합니다. 그러나 정비 예정되어 있습니다. 추가 정비 예정되어 있습니다. 주택이 앉아있는 대지 아래로 약간의 낮은 단까지 저희 토지로 되어 있습니다. 아랫단에 과수나무를 심거나 텃밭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은 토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현재는 텃밭으로 활용 중이라고 하십니다. 주말 농장 세컨하우스로 활용하셨다고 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산이 용궐산입니다. 주택의 뒤편으로 돌아갑니다. 현관문이 주택의 뒤편에 있습니다. 풍수를 보시는 분께서 산의 기운이 뒤쪽으로 들어오는 형국이라 주택의 정문을 뒤편에 내시는 게 좋다고 하여 그렇게 설치하셨다고 합니다.
주택의 경계는 대략적으로 비닐하우스 라인을 따라 되어 있다고 하십니다. 주택 전면부에 데크 설치되어 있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전면부에 앞주택의 지붕이 약간의 조망을 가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택의 내부로 들어갑니다. 크고 넓은 신발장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연면적 28평으로 단층 남서향입니다. 즉시 입주 가능한 상태입니다. 방 셋, 욕실 둘, 거실 주방, 다용도실, 전면에 데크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택의 모든 방을 창에서 숲을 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깨끗한 공기 소통 이루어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작은 수납 공간 만들어져 있는 큰 방입니다. 복도를 따라 다용도 공간, 전용 욕실을 가지고 있는 작은 방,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전면부, 측면부 모두 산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상세 설명은 영상 하단 설명란 더보기에 붙여놓겠습니다. 기타 문의는 언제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부분에 용궐산과 섬진강의 모습 항공 영상 붙여놓겠습니다. 즐겁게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매수 매도 유튜브 광고 촬영 문의 환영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용궐산 아래에 자리 잡은 마을 전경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마을 분들과 얘기를 나눠보니 거의 대부분 외지인들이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고 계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인기 있는 곳이라는 의미인 것 같았습니다. 감사드립니다.